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삼성 인버터 냉난방기를 놀라운 50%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전국 무료 설치에 실외기 포함, 18평부터 40평까지 다양한 공간에 맞춰 시원하고 따뜻하게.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쾌적함을 누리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와인레드의 RONGEO 냉난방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44% 할인된 15만 9,900원에 만나보세요. 원룸, 가정, 사무실 어디든 쾌적한 온도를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캐리어 벽걸이 냉난방기로 쾌적한 사계절을 7평부터 16평까지 다양한 공간에 맞는 최적의 냉난방 솔루션을 만나보세요. 39만원으로 시원하고 따뜻한 실내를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따뜻함과 시원함을 책임지는 캐리어 인버터 냉난방기 30공간을 쾌적하게 만들어줍니다. 방문 설치까지 완벽하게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TCL 인버터 냉난방기로 쾌적한 18평 공간을 완성하세요. 방문 설치와 일반 배관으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며 10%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합리적인